나 여기다 여기다가 농장 만들 거야.
온?
상추 농장이야? 도와줄게. 이거 또 잘하는 거 아니지?
아, 이것은! 아니!
마플은 파이어. 어?
아! 5개 만에 나왔어. 아!
세상에 이런 일이.
이제 나도 해봐야겠다.
<laughs> 갑자기.
또 이제 한 20개 캐도 안 나온다.
나왔는데요. 3개 나왔는데요. 참, 뭘로 먹어 지금? 몇 개야? 6개야? 7개야? 이게
여섯.
그래서
오늘 할 건 이게 아닌데 근데?
왜 다 평균 타야? 저 호사는 너무 큰 거 아닙니까?
<laughs> 저기요.
<laughs>
네?
까마귀들 다 무서워서 도망가겠네.
한 반경 500m에 있는 까마귀도 무서워서 도망치겠다. 아니, 저기는 강력한 오라가 느껴져. <laughs>
좋았어, 허수아비.
저 꾸몽 아니야?
인간 이거 곰태치용 아닙니까? 곰태치용?
허수아비입니다. 요즘 까마귀 얼마나 무서운데요. 조심해야 돼요. 내가 까마귀도 만들어줄게.
아, 여기다 까마귀 제가 까마귀 제가 만들게요.
이게 뭐야 이거? 까마귀야? 독수리야? 뭐야 이거?
까마귀입니다.
까마귀 드래곤 됐는데?
까마귀가 아니고 이거는 이게 뭐야 이게?
까마귀입니다.
곰팡이인데?
곰팡이라뇨.
<laughs> 아, 이거 호수아비가 보통 까마귀보다 커야 되지 않나? 호수아비 너무 작은 거 아닙니까?
허수아비 너무 작네.
허수아비 너무 초라해졌는데?
허수아비를 크게 만들자고. 허수아비를.
아, 이게 뭐야!
왜?
얼굴색 왜 이래?
꾸몽이 까마귀 해야지. 꾸몽이 농작물을 지켜야지.
내가 왜 상추를 지킵니까?
<laughs> 이거 꾸몽 라이더 아니야?
이거 거의 영화의 한 장면인데 지금?
이런 거 하나씩 있어야지. 이런 거 모릅니까?
어디가 안 맞지? 이게 요렇게 돼야 되나?
이건 뭔데?
이거는 반딧불입니다. 반딧불이 몰라요?
와, 시골에 용암이 있어요, 우리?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에?
원래 요즘 시골에 용암도 있나?
아니, 요즘 그 이제 화산이 활동을 자주 해서 이제 강에 물 대신 용암이 흘러요.
아, 진짜? 몰랐네.
그래서 따뜻하다고. 겨울에도 따뜻해요. 이렇게 이쁘면 이게 바로 이제 시골 풍습.
이거 버리고.
여러분들의 이제 시골 풍습. 이제 저와 이제 여러분들의 시골 풍습입니다.
여기다가 감자도 구워 먹고.
여기도 이렇게 감자도 구워 먹고 고구마도 구워 먹고.
시골. <laughs>
시골.
시골.
시골입니다.
시골. 시골.
시골.